근데 52주를 보기는 지겨우니까. 그지?
정신 나갈 것 같아요.
앞에 몇 주 정도는 뭘 해야 돼? 앞에 몇 주 정도는 내용을 쭉 봐야 돼요. 기본적인 내용. 그리고 나서 한 40번의 모의고사를 보면 안 되겠니? 난 될 것 같은데.
네.
그지? 그걸 할 체력과 열정이 있으면 되는 거야. 됐어? 100페이지.
네.
네.
녹화되고 있냐? 응. 자, 봅시다. 오케이. 해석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잘 했는데, 저기 뭐야, 조금 이렇게 조금 문법적으로 이렇게 미세한 부분들 틀린 거 있으면 한번 봅시다. 자, as we grow older. 자, 우리가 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자, as가 비교급이랑 있을 땐 뭐뭐함에 따라 이 정도로 이렇게 해석을 해주는 거야. 알겠지? 뭐뭐함에 따라. 우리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자, 눈 수정체는 눈알은, 그지? 자, 뭐한다?
네.
더 노래진다 이거야.
노래진다.
알겠지?
네.
자, 더 노래지는 거 끝났어요. 콤마 ing니까 이거 뭐야? 분사
구문.
구문.
구문이지, 그지? 뒤에 있을 때 이렇게 하면 돼. 그리고 뭐뭐를 야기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야기한다. 이게 뒤에 있을 땐 그리고라고 하면 된다고. 오케이? 어. 하면서라고 해도 돼요. 뭐뭐를 야기하면서 이렇게. 해석은 적절히 하면 돼. 그 대신 구조를 잘 파악하라고. 자, 만약에 이거 바꾸는 걸 하면 어떻게 될까요?
When.
기억 안 나면은 as.
As.
그리고 뒤에 있으니까 and를 써도 돼요. 그 다음에 뭐 써야 돼?
주어.
주어. 주어가 뭐야?
We.
We?
아, the eye
공통적으로 eye lens.
그래.
lens.
The eye lens지. 그럼 뭐예요? The eye lens 써? 이왕이면 선생님 뭐라고 했어요?
They.
네?
They예요?
이, 네? 이요?
They예요?
이 아니면 뭐요?
어?
아, 이왕이면 뭘 써야 돼?
아,
명사는 영어에서 반복하는 걸 싫어하는 거니까.
They.
They? They예요? 렌즈가 지금 복수예요? S 붙었으니까.
These. 아, 맞네요.
렌즈잖아, 렌즈.
<laughs> It, it.
It이죠, it.
네.
알겠어?
와사건.
그 다음에 뭐 써줘야 돼?
Is.
Cause.
Is? Is 왜 써줘, is?
Cause 아니에요?
Is 쓸 수도 있어, 쓰기도. Is 하면은 causing 써야죠. is를 쓸 거면.
아,
그지? 그리고 여기는 ing가 pp가 아니라 ing가 그냥 얘를 그대로 써줘도 되잖아. cause,
Poor.
스.
아, 네.
그러니까 cause 돼야죠.
Consist.
it이니까.
네.
알겠어? 여기 또 이거 안 하니까 이거 또 다 한번 써놔. 또 헷갈리지 말고 혹시.
됐어요?
네.
어. 자, 그리고 뭐를 야기한대? 그것은, 그것이 뭐야? 그 눈의 렌즈가, 아, 여기선 it을 앞에 내용으로 봐도 되겠네요.
노래지.
이 노래지는 것까지, 그지?
아, 네.
앞문장 전체로 봐요. 어쨌든 그것은 자, poor color discrimination. 원래 discrimination이 단독으로 쓰이면 그거야. 차별. 알겠어? 근데 여기서 이제 구별, 식별 이거죠. 색 구별이지? 색 식별.
네.
자, 근데 더 형편없는, 더 안 좋은 색 식별을 야기한다.
야기한다.
자, 어디에서? Green, blue, violet 에서.
Blue, violet.
그죠? 그게 어디 있는 건데? End of the spectrum.
스펙트럼의 끝에.
스펙트럼.
스펙트럼의 끝에 있는 여기에서. 알겠지? 자, 스펙트럼이 뭐야, 우리? 빨주노초, 파랑보 이렇게 있죠?
네.
네.
오케이? 자, 근데 여기서 요 앞쪽이 아니라 요쪽에서의 색깔 구별을 못하게 잘 안 된다 이거야.
끝쪽에
알겠지? 뭐 내용이 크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자, also 또한 the lens ability. 자, 그 렌즈의 능력이에요.
능력
어떤 능력이야?
조절하는.
조절하는 능력. 뭐 적응한다고 해도 돼요. 알겠지?
네.
맞추는 능력. 자, 그리고 여기도 뭐가 생략된 거야? to지.
네.
자, 조정하고 초점을 맞추는 능력이죠? 됐어?
네.
네.
어, 여기서 주어가 뭐야? 능력이잖아.
네.
그리고 동사가 얘고.
네.
그지? 자, declines가 뜻이 뭐야?
Declines.
감소하다. 자, 이 조절하고 초점을 맞추는 렌즈의 수정체의 능력은 어떻게 된다?
감소한다.
감소한다.
감소한다. 자, 이때 as는 뜻이 뭐예요? because죠. because. 왜냐하면 뭐뭐 때문에 라는 뜻이 있지. 그지? 자, 왜 그렇대? The muscle around it. 자, 그것 주변의
그것 주변에
근육.
근육이. 자, 여기도 s가 붙었지. 얘가 주어죠?
네.
동사 여기서 s 안 붙은 거지. 그래서 어떻게 되기 때문에? 경직되기 때문에.
때문에.
여기서 it은 뭐야? 그 눈알이지. 눈알, 렌즈.
네.
알겠지? 우리도 다 이게 근육이 붙어 있잖아.
네.
그죠? 어. 자, 이것이 what이다. 그러면 어떻게 돼? 이것이 뭐뭐하는 것이다.
것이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지? 자, 뭐 하는 거래? cause difficulty. 어려움을 야기하는 것이다. 이것이.
오는데.
자, in ing 뭐뭐 하는 데 있어서 이거죠?
네.
네.
자, seeing close object. 가까이 있는 물체를 보는 데
가까이 물체를.
본.
있어서 명확하게. 알겠어?
네.
어. 됐어요?
네.
어. 자, 그게 뭐라고 불린대? called
노안.
노안.
Presbyopia.
프레스가 프레스.
그지? 자, 뭐예요?
노안이라.
노안을 이라고 불리는.
노안.
됐어?
네.
끝났어?
네.
자, 근데 뭔가 끝났는데 콤마로 찍었어요. 그럼 뭐야 이거? 이것도 설명하는 거죠.
설명.
분사
고문.
구문.
구문이죠. 얘도 얘랑 똑같은 거.
이것도 한번 해볼까? And as 쓰고 주어가 뭐예요? 주어가 뭐야?
앞문장?
앞문장이라고 되고 이 노안이라고 해도 돼.
아,
그지? 내용상 노안 되잖아. 그러면 it이야 얘도. 그지?
네.
앞문장에 복수를 할 만한 게 없어. 그 물체가 필요로 하는 건 아니니까. 그죠?
네.
그리고 it 쓰고 뭐 쓰면 돼? 얘도 ing인가 그냥
S.
necessities.
Necessity.
necessitates 해주면 되겠죠. 그지?
네.
자, 그 다음에 either A or이니까 뭐야? A나 B 둘 중에 하나죠.
하나.
자, 뭐를 필요로 한대? 그리고 그것이 더 긴 팔 또는 correct야, correct.
긴 팔.
correct가 뭐야?
모으는 것.
올바른.
아, 아.
모으는 거 collect. 이건 correct.
아, 네.
알겠어?
네.
고치는 렌즈. 고치는 렌즈. 직역하면 고치는 렌즈래. 이거는 더 긴 팔. 이게 무슨 말이야 이건 좀.
멀리서 보려고.
그래. 우리 할아버지들 보면 슬픈 얘기지만 좀 빨리 오면 한 40대부터도 노안이 온대.
신문 엄청 멀리.
네.
알겠어? 그래서 노안이 오면은 뭐야? 지금 뭐라고 했어요? 노안이 뭐래? 가까이 있는 물체가 잘 안 보이는 거야.
명확하게
가까이 있는 물체가 잘 안 보이니까 어떻게 해요?
멀리서.
멀리서 봐야 돼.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보잖아. 눈 찡그리면서.
네.
그리고 이게 싫으니까 뭘 끼는 거예요?
돋보기.
돋보기. 이게 돋보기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아, 네.
돋보기. 그지? 팔을 길게 하거나 돋보기를 필요로 하게 된다 이거예요. 둘 중에 하나를. 이해되지?
네.
자, 그 다음에 자, 원래 complicate가 형용사로 복잡한 이런 뜻으로 많이 쓰여요. 근데 여기선 얘가 동사로 쓰이는 거야. 알지? 그리고 그냥 얘를 to tell the truth 이것처럼 뭐 진실을 말하자면 뭐 그런 것처럼 생각하면 돼. 알겠어? 그래서 to complicate matters further. 자, 이때 fur 얘기해줬지? fur는 정도를 더 심하게 하는 거예요.
네.
farther는 그래, 거리를 더 멀리 하는 거고.
멀리.
요즘에 혼용해서 쓰긴 하지만 그런 차이가 있다고. 그러면 어떻게 돼? 문제를 더 멀리, 더 심하게 복잡하게 만드는 건 여기까지 이제 부사구로 끝나는 거예요. 콤마도 찍혀 있지만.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 구조 복잡하니까 그 시간, 그러니까 더 심한 거, 더 문제가 복잡한 건 시간, 뭔가 끝나는데 뭐 나왔어?
네.
주어
우리의
주어 동사.
동사.
그럼 여기 뭐 생략된 거죠?
배.
네.
뭐가 생략되는지 이제 따져보지만.
네.
자, 우리의 눈이 초점을 바꾸는데 필요한 시간 이거잖아.
시간.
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봐보세요.
불완전해요.
무엇을?
우리의 눈이 초점을 바꿀 필요가 있다.
완전한 거 아니에요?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불완전해요.
불완전해요? 주어 있고 여기서 포커스가 뭐야?
네.
초점을.
어.
목적어잖아.
네, 완전해요.
그치? 주어랑 목적어 있으니까 완전하죠? 그럼 여기는 뭐가 생략된 거야?
When.
네.
when이지, when. 알겠지?
네. 왜 그래?
Oh my.
<laughs>
뭐야?
자, 근데 초점을 바꿀 필요가 있는데 from A to B지?
네.
어디에서 어디로? 가까이에서 멀리로.
멀리로.
또는 vice versa. 이거 거꾸로.
Vice.
거꾸로는 뭐예요?
네.
멀리에서 가까이로. 그 말을 말하는 거지.
반대로 라고 하면 돼요.
반대로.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vice versa 이거 합쳐서야.
Vice까지 합해서 아,
Vice versa가 숙어예요. 거꾸로, 반대로, 역으로 이런 뜻이야. 여기서 역으로라는 건 여기서 가까운 데서 멀리가 아니라 먼 데서 가까운 데로.
순서가 먼 데서 가까운 거리로.
알겠지? 자, 근데 이 문장 전체의 주어는 뭐예요? 문제를 더 복잡하게 하는 건, 자, 우리의 눈이 초점을 바꾸는데 가까이서 멀리로 그런 시간은 어떻게 된다?
시간
그래, the time이 주어고 얘가 동사니까 여기 s 붙은 거지, 그지?
증가. 네.
그러니까 초점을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증가한다 이거죠. 자, 이것은 또한 pose, 뭔가를 제기하는 거지. A major problem. 자, 큰 문제를 제기한다.
제.
큰 문제를 만든다 이거예요. 어디에서? In driving. 운전하는 데 있어서.
운전해서.
그래서 이게 이거 이제 저 관계없는 문장이라 여기에 관계없는 문장이었어. 그냥 뺀 거예요.
아하.
왜 운전할 때 이게 문제가 되는데? 자, 왜냐면 drivers are constantly changing their focus. 자, 운전하는 사람들은 지속적으로 초점을 바꿔야 바꾸기 때문에 이거지. 어디에서 어디로? From A to B 죠.
B.
자, instrument panel. 그게 계기판이야, 계기판. 그지? 계기판에서 어디로? 다른 자동차로.
계기판이 뭐예요?
우리 차 보면은 이게 핸들 있잖아요, 핸들.
네.
그죠? 그럼 앞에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 막 속도 나오고 뭐 이렇게 나오는 거 있잖아.
아, 네.
그지? 그러니까 그걸 계기판, instrument panel이라고 하면 돼. 자, 계기판에서 다른 자동차. 자, 나중에 아버지랑 어머니 운전할 때 봐봐. 운전할 때 앞만 보고 하는 게 아니야.
어.
옆에도 봐야 되고 저기도 봐야 되고 다른 차도 보고 요 백미러도 보고 다 그래야 돼요.
아, 뒤에도 막 보고. 네.
주변을 살펴야 되니까. 그러니까 다른 차도 다른 차로 초점을 바꿔야 되고 그리고 뭐로도 signs on the highway, 도로에 있는 표지판으로도 이렇게 바꿔야 하기 때문에.
때문에.
자, 나이 든 운전자들은 슬프네요. 중요한 정보를 놓칠 수도 있다 이거야. 어? 이렇게 여기 패널 보다가 저기 봤는데 빨간색인데 막 놓친 거야. 초점 맞추는데 시간이 걸려서. 그지?
네.
어. Because of죠.
때문에.
뭐 때문에야?
그들의
그들의 더 늦은 refocusing, 다시 초점을 맞추는 시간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지.
시간.
그지? 자, 그 다음에 지금 because of니까 지금 주어 동사 나온 거야? 명사가 온 거예요?
명사.
명사죠. 그냥 포인트는 이거죠. 시간 때문에 이거니까. 알지? 그러니까 because랑 because of 차이. 됐어?
네.
아, 여기는 또 크게 문제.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저거예요. 이 나이 드신 분들 있잖아. 70세 이상 분들이 그 나라에다가 운전면허증을 반납하잖아. 나 이제 운전 안 할 거예요. 그러면은 매달 돈 줘.
돈 줘요?
우와, 대박.
저거 그 교통비 하시라고, 대중교통 이용하시라고 돈 줘.
우와.
70대인지 몇 살인지.